더하기 20 더하기 10 더하기 1 더하기 22 더하기 11 더하기 15. 정답은 79. 더하기 15 더하기 26 더하기 9 더하기 17 더하기 21 더하기 35. 정답은 123. 더하기 28 더하기 6 더하기 24 더하기 10 더하기 3 더하기 70. 정답은 141. 더하기 38 더하기 3 더하기 44 더하기 33 더하기 39 더하기 42. 정답은 199. 더하기 5 더하기 41 더하기 5 더하기 39 더하기 4 더하기 36. 정답은 130. 더하기 76 더하기 16 더하기 23 더하기 68 더하기 77 더하기 73. 정답은 333. 더하기 13 더하기 34 더하기 51 더하기 52 더하기 74 더하기 97. 정답은 321. 더하기 42 더하기 21 더하기 58 더하기 57 더하기 30 더하기 97. 정답은 305. 더하기 68 더하기 24 더하기 73 더하기 12 더하기 42 더하기 32. 정답은 251. 더하기 97 더하기 59 더하기 62 더하기 47 더하기 40 더하기 31. 정답은 336. 더하기 23 더하기 76 더하기 96 빼기 30 더하기 26 더하기 50. 정답은 241.
더하기 19 더하기 42 더하기 51 더하기 53 더하기 75 더하기 80. 정답은 320 더하기 83 더하기 98 더하기 73 더하기 21 더하기 47 더하기 17. 정답은 339 더하기 36 더하기 10 더하기 68 빼기 48 더하기 96 더하기 52. 정답은 214 더하기 83 더하기 60 더하기 45 빼기 21 더하기 66 더하기 53. 정답은 286.